자, 이 문제는 여기가 t에 관해서 적분하는 건데 t만 있는 게 아니라 요쪽에 변수인 x가 같이 있으니까 조금 복잡해졌지. 그래서 우리는 일 단계 일단 얘부터 해결을 하고 사부터 x 플러스 사까지 곱하면 t f prime t 그리고 dt 마이너스 integral 사부터 x 플러스 사까지 x f prime t인데 x는 t에 관해서 적분할 때는 상수 취급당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. 이렇게 요렇게 될 거야. 자, 그리고 요게 이제 좀 복잡하니까, 지금 현재는 복잡하니까 얘를 잠깐 지티라고 쓰고, 그러니까 소문자를 적분한 건 대문자가 될 거야. 거기다가 x 플러스 사 대입하고 그리고 요렇게 사를 대입해서 뺀 거. 요게 이제 앞에 부분이야. 지금 이 부분만 먼저 해결하고 있는 거야. 자, 다음 뒤쪽은 x는 그대로 있고 요거 적분하면 미분한 거기 때문에 적분하면 그냥 f지 f. 그러니까 우리는 f에다가 x 플러스 사 대입한 거에서 사 대입한 걸 빼는 거야. 지금 이 부분이 요 밑줄 친 부분이야. 그 밑에 누가 있어? x가 있어. 이렇게. 그리고 그 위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얘가 몇이라고? 일이라고. 자, 또 난 다른 거 안 쓸 거라니까 로피탈의 정리를 쓸 거야. 자, 로피탈의 정리를 쓰면 얘는 미분하면 일이 될 거고 얘 미분하면 g prime x 플러스 사. 요건 미분하면 영이겠지. 야, 요건 지금 두 개가 곱해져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먼저 앞에 거 미분 일, 그리고 뒤에 거 그대로 쓰고 요렇게 그대로 쓰고 앞에 거 그대로 두고 마이너스는 계속 유효하지, 그지? 마이너스 앞에 거 그대로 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f prime x 플러스 사. 그리고 요건 미분해봤자 영이니까. 자, 이게 이제 영 대입하면 일이야. 그래서 영 대입할게. 이거 영 대입하면 일이라고 영 대입하면 g prime 사, 영 대입했으니까 마이너스 영 대입하면 x에다 영 대입하는 거 여기 x가 영으로 갈 테니까 그러면 에프 사 마이너스 에프 사, 이거 어차피 영이네, 그치? 그리고 여기다 영 대입하니까 영이야. 남는 게 g prime 사만 남아. 그러니까 g prime 사는 소문자를 적분한 걸 대문자로 썼으니까 결국은 이게 지사야. 누가 g였어? 얘가 g였잖아. 여기다 사 대입하니까 사 f prime 사가 일이니까 f prime 사는 몇인 거야? 사분의 일인 거지. 그럼 이제 우린 누굴 구할 수 있어? A를 구할 수 있어. 자, 자 미분해보자. 제 미분하면 f prime x는 뭐 요렇게 요렇게 지수함수로 해도 되는데 그냥 목미분 쓸게. 아래 거 제곱 그리고 위에 거 미분하고 아래 거 그대로 빼기 분자 그대로 쓰고 아래 거 미분하면 이 루트 x분의 일. 자, 여기다 사 대입할 거야. 자, 사를 대입하니까 사분의 여기다 사 대입했으니까 이 에이 마이너스 여기다 사 대입했으니까 사 에이 플러스 팔, 여기다 사 대입했으니까 사분의 일. 요게 몇이라고? 사분의 일이라고. 결국은 요게 일이 나오면 되겠네. 자, 이 에이 곱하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는 일이 돼야 될 거고 결국 a는 삼이 나왔지. 자, 요게 삼이 나왔어. 자, 이제 몇 대입해야 돼? 사 대입해야 돼, 다시. 자, 에프 사는 루트 사 분의 이렇게 되어서 십이 더하기 팔, 이십을 이로 나누니까 답은 최종적으로 십 이렇게 되겠네.